조동일문화대학 조동일 강좌 문학사 탐색 제10강 서사시에서 소설까지 10-4강 영웅이야기 후대의 영웅. 문학사 탐색 2 제6강에서 10강까지 강의 순서입니다. 이 낭독 강의는 조동일 교수님의 현장 강의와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학사 탐색은 문학사에서 이루어지는 탐험이고 수색이다. 아득한 옛적부터 오늘날까지의 문학을 모두 대상으로 하고 한국문학, 동아시아 문학, 세계문학을 비교 고찰해 보편적인 원리를 확인한다. 과거의 문학에 대한 탐색을 현재의 시점에서 진행해 미래를 창조하는 지침으로 삼는다.
영웅 1. 건국시조, 주몽, 탈해, 수로. 2. 서사무가의 남성 영웅, 괴네깃도. 3. 서사무가의 여성 영웅, 바리공주, 당금애기. 4. 불운을 겪고 패배한 민중영웅, 아기장수, 김덕령. 이런 자료를 제시하고 중간에 적은 영웅 이야기를 고찰하는 두 번째 강의를 한다. 영웅 이야기는 영웅의 일생으로 이루어져 있고 영웅의 일생을 이루는 단락은 다음과 같다고 했다. 고구려 건국시조 주몽의 경우를 들어 밝힌 이 사실을 신라 건국시조의 하나인 탈해에서 재확인하고 제주도 서사무가에 등장하는 괴네깃도를 들어 자세하게 살폈다. 가, 혈통이 고귀하다. 나, 출생이 비정상적이다. 다, 탁월한 능력을 지녔다. 라, 어려서 버림받아 죽게 되었다. 마, 구출 양육자를 만나 살아났다. 바, 자라서 다시 위기에 부딪혔다. 사, 투쟁에서 승리했다. 영웅 3의 바리공주는 무당이 구전하고 있는 서사무가의 주인공이다. 주몽이나 탈해처럼 남성이 아니고 여성이어서 남성이 지배자로 나서기 전 단계 신령 3 여신의 유산을 잇는다고 할 수 있다.
영웅의 일생이 온전하게 전승되고 있는 것을 입증하면서 몇 가지 점에서 시대의 변화를 보여준다. 가, 국왕의 자식이지만 나 일곱째 공주로 태어난 것이 불운이다. 라, 옥함에 넣어 바다에 버려진 신세가 된 것이 탈해나 교내기도와 상통한다. 마, 구출 양육자가 여럿이다. 새들이 보호하고 석가여래가 나서고 석가여래의 분부로 비리공덕 할미 부부에게 양육되었다. 바의 위기는 국왕인 아버지가 죽게 된 것이다. 사, 저승에 가서 약물을 길어와 아버지를 살리고 무당의 신이 되어 섬김을 받았다. 일곱째 딸이라고 버림받았으면서도 아버지를 살리려고 저승을 다녀오는 모험을 하는 효녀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두 가지 주장을 편다. 여자를 천대하는 것은 잘못이다. 효성이 가장 큰 가치이다. 효성이 가장 큰 가치임을 확인한 바리공주를 신으로 섬겨 무속의 위상을 높이고 여자를 천대하는 것은 잘못이라고 하는 주장에 힘을 실었다. 영웅 사의 궁예는 가, 국왕의 아들이지만 나, 서자이다. 다, 비범한 능력을 지녔다. 마, 불길하다는 이유로 버려서 죽게 했는데 마, 궁녀가 데려가 몰래 길렀다. 사, 도적의 무리에 들어가 두목을 죽이고 왕이 되어 나라를 세웠다. 없던 단락이 하나 추가되어 아, 횡포를 부리다가 왕위를 잃고 쫓겨나 피살되었다. 나, 다의 고난이 어머니가 미천에 생겼으며 마침내 아의 패배에 이른 것도 이와 관련된다. 궁예는 뛰어난 능력을 지니고 나라를 세우는 데까지 이르렀어도 귀족 영웅으로 상승해 승리를 굳힐 수 없는 태생적인 한계를 지녔다. 비극적인 결말이 실패한 민중영웅과 상통한다. 영웅 사의 아기장수는 민중영웅의 원형이다. 영웅의 일생을 말하는 단락이 나, 미천한 처지에서 태어났다. 다, 탁월한 능력을 지녔다. 아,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죽었다는 것으로 이루어졌다. 나, 다는 영웅의 일생에 이미 있던 단락과 공통되고 아는 궁예를 살피면서 추가한 것이다.
다의 탁월한 능력은 축복이 아니고 저주이다. 아들이 탁월한 능력을 지닌 것을 우연히 발견하고 부모는 나라에 반역하는 역적이 될 화근이라고 여기고 두려운 마음에서 죽이는 아에 이르렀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다. 아기장수를 태울 용마가 울고 다녔다는 말을 덧붙여 죽음이 원통하다는 것을 강조한다. 부모가 어리석다고 나무랄 것은 아니다. 아들을 죽여야 했던 심정을 이해하고 동정해야 한다. 통치체제를 뒤엎는 역적을 경계하고 징벌하는 나라의 폭력이 너무 끔찍해 치를 떨지 않을 수 없다. 표면에 드러내놓지 않고 이런 소리까지 들려준다. 아기장수 이야기는 전국에 파다하게 퍼져 있다. 왕조 정치의 폭압, 이에 대한 민중의 반감, 반역을 하면 엄청난 보복을 당하는 두려움, 변혁이 좌절되어 절망하는 심정을 일제히 나타낸다. 영웅의 일생이 이처럼 민중영웅의 불행한 일생이 되어 역사의 심층에 자리잡고 민심을 뒤흔들었다. 이 이야기가 역사적 인물에 관한 것으로도 나타난다. 영웅 사의 김덕령이 좋은 본보기이다. 나, 미천한 백성이지만 다, 용력이 뛰어난 김덕령이 라, 세상에서 쓰이지 못해 농사를 일삼고 있다가 바, 사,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의병으로 나서서 큰 공적을 세웠는데 아, 역적이라는 모함을 받고 처형되었다. 김덕령의 죽음이 원통하고 그 때문에 임진왜란을 일찍 끝내지 못한 것이 안타깝다고 두고두고 이야기했다. 문학사 탐색 2부 마지막 강의 잘 들으셨습니까? 논평을 제출할 주소는 동영상 아래에 있는 설명 화면에 제시해 두었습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강의는 일상에서 학문으로 문학사 탐색 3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